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좋은 종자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에 설백 전면 녹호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설백은 정말 귀하죠. 짤막한 변에 후육질로 설백으로 무늬 녹호 계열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게 올 신화입니다. 신화 완전 후육질이고요. 이렇게 완전 후육질입니다. 짤막한 변에 아주 육질도 단단하고요. 짤막한 변에 녹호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 아, 설백은 정말 귀하죠. 아, 뿌리는 좋습니다. 제가 움직이지 않게 철사로 엮어놓은 거였고요. 일 번에 설백 전면 녹호입니다. 네 촉이고요. 십이에서 영 점 팔, 이십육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호피반이고요. 아, 짤막한 변의 호피반입니다. 변도 아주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로 아, 이렇게 호피반입니다. 이 번에 호피반 두 촉입니다. 구에서 영 점 칠, 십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포곡사피고요. 아, 한쪽에 신화 한 대지만 변과 무늬, 뿌리까지 아주 최상입니다. 아, 빳빳한 변에 후육질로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완전 부러질 듯한 편이고요. 신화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 아주 최상입니다. 단단한 뿌리 다섯 여섯 가닥 있고요. 삼 번에 포곡사피 한쪽에 신화 한 대, 십일에서 영 점 팔, 십이만 원입니다. 아, 이거는 그냥 키워도 아무 이상 없이 잘 클 것 같습니다. 뿌리도 좋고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산반 중투 짤막한 변에 변이 아주 좋고요. 무늬도 아주 좋습니다. 아, 이게 질부금을 닮았어요. 질부금인지 모르고 가져왔는데 질부금 닮았습니다. 질부금이라 해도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단엽성이에요. 잎이 완전 후육질로 짤막합니다. 이런 개체는 키워볼만 하죠. 질부금 안 갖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종자 정말 우수 종자목입니다. 아, 애란인들도 많이 배양하고 있는 개체들이고요. 아, 아주 예쁜 짤막한, 아, 산반 중투입니다. 아, 세 쪽이고요. 십일에서 영 점 팔, 팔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도산금이고요. 도산금, 아, 이게 일본 춘란입니다. 하지만, 아, 산반 목색이 정말 멋진 종자라, 아, 소장하시는 분들, 애란인들이 많이 키우고 계시는, 아, 도산금 산반 복색화입니다. 약간 홍연 말고 그 산반 복색화 그 뭐죠? 갑자기 하니까 생각이 안 나네. 그 꽃하고 거의 비슷해요. 산반 복색화 도산금 정말 멋집니다. 아, 꽃이 너무 멋지고요. 지금 네 축에 신화도 달려 있고요. 꽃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올해 꽃도 볼 수 있겠고요. 아, 주문해서, 아, 가져가시면은 저기 수태로 좀 덮어놓으시기 바랍니다. 복색화는 조금 화통을 씌워야 되니까. 아, 오 번의 도산금 네 촉에 신화 한 대, 꽃 한 대입니다. 작도 아주 좋고요. 이십에서 영 점 팔, 십삼만 원입니다. 아, 이 도산금은 종자 충분히 하셔도 되고요. 어, 소, 저기 소장가분들이 많이 키우고 계시는 종자 뭐 꽃이 너무 좋습니다. 예쁜 꽃 도산금입니다. 육 번은 수정 단엽인데요. 이거는 실생 배양입니다. 종자는 정말 좋고요. 아, 뿌리도 좋고 다 좋으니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예쁜, 어, 수정 단엽입니다. 단엽복령이죠. 아, 두 촉이 신화한대고요. 어, 구에서 영 점 구, 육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서산반인데요. 종자 최우수 종자목입니다. 서산반이라도 이렇게 멋질 수가 없고요. 아, 이렇게 변이 완전 후육질에 서산반문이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아, 뒷대, 이거는 완전 뒷대인데요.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서산반 변이 완전 후육질입니다. 변이 너무 후육질로 아주 멋진 종자. 칠 번에 어, 서산반 두 촉입니다. 십일에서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삼 반, 삼 반, 삼 반이 아니라 중투고요. 중투인데 두 촉입니다. 동시에 올라온 것 같고요. 아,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뿌리도 짤막한 중투입니다. 팔 번에 짤막한 중투 두 촉이고요. 육에서 영 점 사, 오만 원입니다.
아, 구 번에는 좀 특이 종자입니다. 지금 현재는 서반인데요. 아, 이게 금계노코로도 가끔 나오기도 하고요. 어, 화려한 서반으로도 나오기도 하고 지금도 서반입니다. 근데 산반, 산반도 나오기도 하고 아주 멋진 종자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예뻐도 그냥 나눠도 굉장히 예쁜 종자고요. 환엽 서반입니다. 녹호 계열로 나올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 환엽 서반 한쪽이지만 아주 정말 은은하게 예쁩니다. 변도 좋고, 어, 무늬는 은은하게 들어있고요. 아, 구 번의 서반 한쪽에 십삼에서 영 점 칠, 사만 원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아, 십 번에는 누비입니다. 주금소심 누비. 아, 요즘은 여름이라 그런지 가격대가 너무 저렴해서 어, 애란생활하기에는 참 좋을 것 같아요. 십 번의 누비입니다. 주금소심 누비 네 쪽이고요. 십오에서 영 점 칠, 팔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설백 녹호입니다. 설백 전면 산반 녹호, 아, 변가분이 아주 좋고요. 정말 편이 아주 좋습니다. 무늬도 정말 화려하게 좋고요. 설백 녹호, 전면 산반 녹호죠. 설백이라 좀 돋보이고 예쁩니다. 설백 전면 산반 녹호. 아, 이렇게 신화가 더욱더 멋지게 나왔고, 이게 신화입니다. 너무 멋지게 나왔고요. 빳빳한 변에 짤막한 잎입니다. 완전 후육질에, 아, 전면 산반 녹호, 설백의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귀한 종자죠. 종자 아주 좋습니다. 일 번에 설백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네 촉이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팔, 이십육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아, 호피반이고요. 색감과 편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변에 아, 색감이 아주 좋고요.
아, 뿌리는 지금 현재 두 촉인데요. 뿌리가 아, 이 짧은 뿌리 있습니다. 약간 탈해 현상은 있지만 아주 건강하고요. 짧은 뿌리 잘 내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닥 있습니다. 뿌리 일곱 가닥 있고요. 벌브도 두, 두 대나 있어서 배양하는데 아주 지장 없을 것 같네요. 아, 호피반 짤막한 변의 후육질로 호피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 번의 호피반 아, 두 촉이고요. 이 폭 영 점 칠, 십만 원입니다. 삼 번은 포곡사피입니다. 포곡사피 한 촉에 한 잎장이고요. 한 촉에 아, 신화 달려 있고요. 아, 목대도 좋고 변도 좋고 무늬도 좋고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습니다. 비록 한 촉이지만 건강한 포곡사피, 아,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닥 있고요. 아, 포곡사피 단단한 변에 아, 뿌리도 건강하고요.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아, 삼 번의 포곡사피입니다. 한쪽이 신한대고요. 아, 십일에서 영 점 팔, 십이만 원입니다. 아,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삼 반 중투인데요. 멋진 삼 반 중투인데 아무래도 질부금을 좀 닮은 것 같네요. 그래서 저렴이 올렸습니다. 질부금도 정말 멋진 종자인데요. 짤막한 변에 아, 삼 반 중투입니다. 두 촉에 총 세 촉이죠. 아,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세 뿌리가 세 가닥 내렸고요. 아, 셋, 넷, 다섯, 여섯. 뿌리는 여섯 가닥 있습니다. 아, 뒷대는 없다 생각하시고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두 촉에, 아, 세 촉입니다. 세 촉이고요. 아, 삼 반 중투, 줄, 질부금 닮은 삼 반 중투입니다. 아, 세 촉이고요. 이 폭 영 점 팔, 팔만 원입니다. 아, 오 번에는 아, 삼 반 복색과 도산금입니다. 도산금 하면은 일본 춘란이죠. 하지만 꽃이 너무너무 좋아서 가격도 상당히 있습니다. 아, 도산금. 아, 촉수로는 하나, 둘, 셋, 네 촉. 네 촉에 신한대 달려있고 또 꽃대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꽃 한번, 아, 이렇게 신화 달려있고요. 꽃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멋진 종자. 아, 꽃이 정말 예뻐요. 복색도 그렇게 색감 좋은 복색 없을 겁니다. 개화해 보면은 너무 멋진 종자고요. 꽃이 환상적입니다.
아, 오 번에 산반 복색화 도산금입니다. 네 쪽에 신화 하나, 꽃대 한 대 달려 있고요. 잎폭 영 점 팔, 십삼만 원입니다. 아, 육 번은 아, 수정 복륜인데요. 단엽성 수정 복륜인데, 아, 이거는 뿌리 보니까 실생 배양 같습니다. 실생 배양종. 하지만 종자 아주 좋고요. 너무나 예쁜, 아, 단엽 수정입니다. 육 번에 단엽 수정입니다. 아, 두 촉에 신화한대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잎폭 영 점 구, 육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너무 멋진 서산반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로 단엽성처럼 빳빳한 변이고요. 서산반 두 촉입니다. 아, 뿌리도 이 정도면 아주 좋고요. 뿌리가 여섯, 일곱, 여덟 가닥 정도 있습니다. 서산반 종자 아주 우수 종자목입니다. 너무 멋진 종자 서산반 빳빳한 번의 서산반입니다. 칠 번에 서산반 두 촉이고요. 잎폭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아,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인데 너무 키가 작아서요. 동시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투. 아, 한 입장은 약간, 아, 검은 반점이 있네요. 한쪽은 멀쩡하고요. 아, 소독 다 했습니다. 소독 살균 처리도 했고요. 아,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아, 또 신화 또 달려 있네요. 아, 팔 번에 아, 짤막한 중투입니다. 아, 꼬마 중투죠. 아, 잎폭이 영 점 사, 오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정말 멋진 서반인데요. 변이 환엽으로 돌아서 나오는 서반이고요. 어, 어쩔 때는 금계녹호로도 나오고요. 이 무늬가 금계녹호로도 나오고 서산반으로 나오고 서반으로도 나오고 정말 종자 재밌는 난초입니다. 아, 전진 한쪽이고요. 자마눈짜리가 있네요. 전진 한쪽입니다. 아, 이게 뿌리는 이렇지만 아주 건강하고요. 뿌리 여섯 가닥 있습니다. 짧은 뿌리 포함 여섯 가닥. 아, 종자 아주 좋습니다. 구 번에 아, 서반 한쪽이고요. 아, 환엽변의 서반입니다. 잎폭 영 점 칠, 사만 원입니다.
아, 십 번에는 주금소심 누비입니다. 누비. 아, 뿌리가 조금, 그래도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고요. 아, 네 촉인데요. 뿌리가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닥 있습니다. 아, 뒤에 조그만 뿌리까지 일곱 가닥, 여기 이렇게 일곱 가닥 있습니다. 아, 뿌리는 그런대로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아, 많지는 않지만 뿌리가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닥 있네요. 아홉 가닥. 네 쪽에 누비입니다. 주금소심 누비. 아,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고요. 어, 누비 네 촉, 자기 중작 정도 됩니다. 작은 좋은데 뿌리 때문에 저렴하게 올렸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팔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